네, 오늘 해볼 거는 이번에 나온 아낙사 추가된 지식 파티로 육 프로토콜 깨기 있는데 파티는 이렇습니다. 더르타, 아낙사, 제이드, 히메코. 아낙사도 더르타랑 똑같이 팀에 지식 캐릭터가 많이 있으면은 피해 증가를 주는 버프를 가지고 왔죠. 그냥 얘네 둘은 아무것도 안 해도 모든 캐릭터한테 치피 팔십 퍼센트, 가는 피해 오십 퍼센트를 주는 그런 경지에 이르렀어. 웬만한 오성 캐릭터의 버프량이죠. 이 버프량이 진짜 어마무시할 겁니다. 한번 바로 육 프로토콜 일반 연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낮에 트리비, 아글라이아 다 좋아. 근데 이 말하면은 꼭 시실리스 나온다? 볼래? 어, 봐봐. 어, 꺼져 그냥. <laughs> 다시 다시. 아, 아글라이아 그래, 이거 먹고 가겠습니다. 트리비가 제일 좋긴 한데 얘도 좋으니까. 자, 그럼 이대로 일 층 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매직 트릭
매직 트릭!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빵! 오케이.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약, 약, 약하지?
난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이만 데미지는 좀 그런데? 데미지가 어, 이거 아닌데?
이정 대가
어, 탈출은 지능순이다. 다시 트리비 나와. 아글라이아 그래. 아, 약점 격파 재행동. 이거는 뭐 <laughs> 아낙사 필수지. 좋았다. 여기는 행동 게이지 먹어주고. 벌써 보스야? 자, 누구야? 또 걔나면 나 바로 리트한다. 다 먹다. 어, 공룡? 괜찮지 않나? 이거 믿고 한번 쭉 가보자. 매직 트릭!
매직 트릭!
가보자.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그렇지. 어, 되겠다.
영혼 타격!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솔직히 좀 단단하긴 한데 이 정도면 뭐 할만하지. 어, 어, 어.
협정 타결 이로써
<laughs> 어라? 야, 이거 다음에 한번 맞으면 그냥 좆되겠는데? 자, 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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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한꺼번에 원래
자. <laughs> 지금 내가 회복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이제 시작.
근데 이거 깰만할 것 같아. 이거 내가 방금 너무 무지성으로 했다. 이거 계산하면서 하자. 평타. 때려봐. 바로 묶어버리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아낙사의 속박. 오우야. 빨랄랄랄랄. <laughs> 어, 깼다, 깼다, 깼다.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아, 가 보인다. 아, 다행이다. 딱 진짜 아낙사 궁으로 그거 한 번만 넘겨도 그냥 깨네.
뚫고 오는
왈랄랄랄랄. Good! 데미지가 안 나오긴 하는데 기믹 같은 게 너무 잘 풀려가지고 괜찮네. 여기 또 맛이 없냐 어떡해. 딱 환락 번식, 오버클럭, 카프락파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좋을 텐데. 아, 하나도 안 뜨네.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아, 이럴 때 지식 가중기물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괜찮아. 띵띵띵띵띵. 일단 이걸 바꿔. 어, 오버클럭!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이제 완성하면 되겠죠? 근데 오버클럭 누구 주지? 더르타, 아낙사, 제이드 중에 잘 풀린 애 위주로 가자. 자, 다음. 에! 김을 내놔. 어?
각? <laughs> 가지. 어차피 지금 잃어버려도 큰 손해 보는 거 없어요. 어, 좋아. 이런 거 먹어주면 좋지. 어, 그래 그래. 어, 좋아 좋아. 깔끔하잖아. 어때? 낫 비율 증가 먹자. 낫 비율 증가 먹고 다음에 트립이 나오길 바라자. 여기서도 기물 좀 먹을까? 랜덤 기물 하나 버리고. 어? 야, 뽕 잘 뽑았다 야. <laughs> 어, 고맙다. 먹고 버려야지. 그래 그래. 다음에 전환이네? 전환 이대로 한번 가볼까?
좋으니 싸울 생각이라면 매직 트릭!
지식이라 좋을 것 같은데. 매직 트릭.
광기에 빠져라!
알랄랄랄랄랄랄라. 어, 칠십삼 마?
영혼 타격!
괜찮은데 괜찮은데?
교육 시간.
나쁘지 않은데? 어, 근데 얘한테 다 몰살 당할 삘인데. 어, 그래. <laughs>
유감이야.
데뷔책은 늘 있어야 해.
유감이야.
<laughs>
와, 백삼십오? 괜찮은데? 잘 나왔다. 그래. 다음 보상 그냥 하나 먹고 축복을 네 개 먹자. 아, 어, 좋아. 맛있다. 어, 이건 맛있다. 맛있다. 음. 어, 와, 개맛, 와, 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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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슬슬 저거 한번 갈까? 전투? 아니야, 돈 먹을래. 콜라보다 미친. 여기서 돈 좀 쓰자. 다 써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존나 맛있다. 한 번 더. 어! 아! 지금 수련 몇 개 했지? 벌써 열한 개야? 노릴만한데? 좋을 것 같은데? 어, 아주 맛있는 결과다. 다음 재물. 어, 트립이 나와주나? 진짜 그지 같다. 예. 처음에 나왔으면 리트라도 하지. 두 번째 나온 게 진짜 제일 빡치는데. 다음 이 층 보스네? 아, 근데 여기가 문제인데. <laughs> 아, 지금 그렇게 데미지 안 나올 텐데. 자, 지식 두 개 먹어야 되는데 돈이 없다, 야. 큰일났다. 일단 이대로 가자. 잘 해주길 바래야지. 그래. 매직 트릭
매직 트릭!
말 잘 들어야지.
들어가 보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어?
나쁘지 않게.
어, 미친. 그냥 맞으면 죽네?
규칙은 늘 있...
어, 잠깐만, 좆됐다. 아낙사만, 아! 왜 하필 아낙사를 데려가지? 와! 죽지 마라. 와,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아, 그대로?
영혼 타격!
다 컷해주고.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철사, 철사, 가자! 한 번 더?
광기에 빠져라!
제대로 숨겨줄게.
<laughs> 맞아, 세이버 이제 나올 때까지 해볼 겁니다.
영혼 타격!
알랄랄랄랄라.
교육 시간.
광기에 빠져라!
좋았다?
규칙을 어기다니 도망 못 찰걸?
어, 약점 격파 됐다. 나 맞을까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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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점 격파 진동을 세 명이 먹었는데? <laughs> 아낙사, 제이드, 히메코? 개맛있는데? 이거 해.
생각을 넓혀봐.
이걸로도 안 됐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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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 페이지 왔습니다. 저거는 맞을만 하죠? 그치, 레코드판. 그래, 그래. 저거 갈갈갈갈 오기 전에 다 죽일 수 있어. 충분해. 그렇지, 잘한다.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제발 죽어라, 좀.
무너져라.
빵! 오케이, 제목 컷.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묶어버려. 묶고 때려버려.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채찍으로 때려버려. 그렇지, 좋았다.
광기에 빠져라!
오케이, 빠져라.
영혼 타격!
아, 잠깐 왜 이렇게 빨리 와 쟤. 아, 버티겠지 버티겠지. 어, 버텼다. 다행이다. 아, 그래. 이제 더르타 궁으로 이 phase 천천히 깨보자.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굉장히 거기가라.
음, 자, 이 phase 끝난 것 같죠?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이번에 아낙사 턴 오면은 될 것 같은데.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아, 안 죽는다. 아, 나. 아으.
만물을 재구성하리!
이러면 다음에 손 나올 때 진짜 잘해야겠다. 아낙사 궁 쓰는 걸.
제대로 손봐줄게.
자, 이 phase 컷. 바로 묶어버려.
만물을 재구성하리!
아! 교육 시간.
그렇지, 격파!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나이스. 일단 엿다 박아봐.
광기에 빠져라! 영혼
영혼 타격! 어?
규칙을 어기다니.
제이드가 쟁동 먹겠다. 아, 괜찮아. 부활 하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부활 하나 있어. 그래 그래.
생각을 넓혀봐.
자,
난 연약한 광기에 빠져라!
도망 못 찰걸?
아낙사. 그렇지.
영혼 타격!
교육 시간.
알랄랄랄라.
무의 광기에 빠져라!
자, 이것도 한 번 더 해.
영혼 타격!
와, 이 층 보스에 이십이만이 말이냐 저게.
규칙을 어기다니. 기대를 저버리지 마.
기대를 저버리지 마.
제대로 손봐줄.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아씨, 재밌겠다고요? 지금 제가 재밌어 보여요? 에? <laughs> 지금 내가 재밌어 보여? 어? 우리가 안 해서 재밌어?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 존재하지 않아.
그래, 너희만 재밌으면 된 거야. 그래. 에, 그래, 너희만 재밌으면 된 거야. 그럼 바로 이거 할 거야?
만물을 재구성하리!
아!
무슨
어, 격파 되겠다. 아, 이거 하면 되겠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영혼 타격! 제발 이대로만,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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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서 이제 억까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아. 억까만 안 당하면 진짜.
광기에 빠져라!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찰싹 찰싹 박아작.
영혼 타격!
도망 못 찰걸?
제발 칠깔.
한꺼번에 덤벼 열려라 참깨.
자, 얘까지 딱 극딜 넣어준 다음에 사이클 끝내보자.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빵, 땡.
생각을 넓혀봐.
이제 적턴 오죠? 밤 오죠? 밤.
거기에 빠져봐.
와, 끝나겠다, 끝나겠다. 잘하면 제발, 제발, 제발. 자, 소환해, 소환해, 소환해. 그렇지, 거기서 끝내 그냥 새끼야. 뭘 하려고 또? 에?
만물을 재구성하리!
와, 아낙사 개사기. 야, 너무 좋다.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잠깐만, 바로 턴이 오네. 싸가지 없이. 제발요. <laughs> 제발 깨게 해주세요, 진짜.
교육 시간.
제발. 진짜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그래 그래, 더르타 죽여. 그래 그래.
나 말고 찾았나?
어, 나이스.
나도 포함이고?
마지막 부활이야 저게. 아낙사만. 야. 아, 근데 아까랑 좀 다르죠 상황이? 지금 좀 희망적이야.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점 격파.
도망 못 찰걸?
악마 칠깔. 제 격파 되겠죠? 이런 아낙사 온다 턴.
욕망은 기회를 만들어.
제 행동 봐가지고. 됐다 됐다.
기대를 저버리지 마.
회복해. 야, 이거 깼다 깼다. 와. 아, 깼다. <laughs> 아, 깼다 깼다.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아, 존나 힘드네 진짜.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laughs> 마지막 이걸로 해라.
제대로 손봐줄게.
아, 나
만물을 재구성하리!
만물을 재구성하리.
진짜 온갖 똥꼬수 다 한다. 어! 이거 좋다. 궁 쓰면은 추가 공격 취급. 그래 그래. 자, 이제 나한테 남은 거 수렵 축복 먹기. 피해 분담 갈까? 그럴까? 그래 가자. 가고 강화하자. 어? 미친. 전화 맛있다. 당장 먹자. 지식 파티에 또 이거 없으면 좀 섭하거든. 예. 수렵이 열세 개? 세 개만 더 먹자. 여기는 공격할 때마다 절창 피해 먹을게요. 저같이 숟가락 살인마한테 딱이야 이게. 어, 자금성이다. 헤헤.
봤어?
아, 워프? 나 워프 나쁘지 않아. 그래. 자, 전화 났다. 자, 전화는 아까 재미 봤잖아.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laughs> 어. 매직 트릭 한번 날먹해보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아! 딱 더르타 고점으로 영락을 할 만큼은 풀렸네 지금 내 덱이.
열려라 참깨. 무너져.
파티가 문제네 그러면. 음. 그리고 이거 파티 바꿀게요 위치. 아낙사가 오버클럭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제이드 줄까? 제이드도 진짜 맛있는데. 일단 이렇게 아낙사로 정배로 가고 보스가 뭔지 따라가지고 보자. 음흠. 어, 삼성기물? 아, 먹고 싶은데 먹자. 아, 빈결. 다른 건 다 괜찮거든? 진짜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게 빈결이야. 일단 좋은 거 떴다. 이거 미핵 가면 먹자. 가는 피해. 마침 재물 떴네. 재물에서 돈 좀 먹자. 그래. 어, 좋아. 돈, 돈, 돈. 어, 돈 좋아.
별거 없네. 내게 더 좋아.
천삼백 원 미쳤다. 나 지금 수렵만 먹으면 돼. 수렵만. 수렵만 진짜 제발. 여기는 나 증가 백 퍼센트 만들어주고 이제 수렵을 위한 여정을 떠나야 돼. 자, 여기 있나 보자. 한 번만 굴려봐. 미친. 아, 이게 다 돈인데 바꾸는 게. 일단 삼성을 먼저 바꿔야 돼. 어, 하나 나왔다. 나머지 하나 딱 먹어주면. 어, 나왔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한 개만 더 먹으면 돼. 일성에서. 아, 씨. 아, 왜? 아, 아! <laughs> 마지막, 마지막. 어. 아, 좆됐네, 그냥. 아, 진짜 한 개 차이 개 아깝다. 아, 아, 씨. 일단 보스 누구야, 나.
이게 뭐야?
아, 부연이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어, 그래, 잘 만났다, 이 새끼야. 에? 넌 진짜 내가, 에? 너는, 에? 내 임마, 에? <laughs> 화풀이 한번 제대로 해보자.
착한 아이는 말.
나 말고 다른 지니어스가 있었나?
어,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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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잘 되다가 룸사 때문에 다 뒤지네. 이거 그리고 오버클럭 제이드 주자. 제이드가 하이퍼 캐리하는 게 맞다. 제이드 버프 자기한테 주면은 궁 쓸 때마다 십 스택씩 차거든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일로 와봐. 와, 빙결 꼬라지. 이거 해봐.
생각을 넓혀봐.
맛 좀 봐라. 다 얼어버려 그냥.
호기심이란 굉장히 존재하지 않아.
자, 제이드야 너만 믿는다. 이드 이드야. 제이드 버프 자기한테 줘. 이제 오버클럭 차면은 미쳐 날뛰겠죠?
기대를 저버리지 마.
찰싹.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아그작. 응, 빨리 채워라.
말한 건 지켜.
아, 근데 얘한테 쓰는 건 좀 아깝죠? 에. 얘한테 안 쓸게. 이렇게 전스 같은 걸로 딱 하다가 이 phase 때부터 쓰는 게 좋겠다.
광기에 빠져라.
맞다. 제이드 쇼 지금부터 가보자. 재밌겠다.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한 번. 그렇지. 한 번 때릴 때마다 십 스택 써요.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너무 좋아.
도망 못 찰걸?
한 번 더.
협정 불가능해.
아그작. 좋았다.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찰싹 찰싹. 아그작. 한 번 더.
협정 이로써 불가능해.
존나 맛있다 그냥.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천백마? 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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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만물을 재구성하리!
아, 트리비 추가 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볼까?
적처치유 에너지 뭐 이게 안 뜨네. 평타 한 번에 육 스택?
교육 시간.
그렇지.
도망 못 찰걸?
격파 쟁동 박아주고.
욕망은 기회를 만들.
옳지.
말한 건 지켜.
좋았다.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아!
나도 포함이고.
맛 좀 봐라.
존재하지 않아.
그냥 틈도 주지 마. 쉴 수 없이 때려.
무너져라.
나이스.
어?
아,
꽤 겁이 없네.
그만해 그만해. 어, 지금 빼면 안 돼. 부활 큰일난다.
널 위해 준비했어.
이러면은 빨리 그냥 아싸리 궁 채우자. 궁 채워가지고 오버클럭 채우는 게 맞지.
영혼 타격!
양아타격. 한 번 더.
광기에 빠져라!
도망 못 찰걸?
그렇지.
영혼 타격!
한 번 더.
광기에 빠져라!
에너지 회복.
영혼 타격!
오케이. 궁 써.
교육 시간.
옳지.
협정 이로써 불가능해.
격파해. 천삼백 좋았다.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찰싹찰싹 아그작.
도망 못 찰걸?
빨랄랄랄라. 아쯤 봐라. 이때 안 왔어 한번?
공연은 만물을 재구성하리!
생각을 넓혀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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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무너져라.
이제 궁 두 번만 더 쓰자. 두 번만 제발.
열려라 참깨.
아쯤 봐라. 좋아. 가보자. 아낙사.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도망 못 찰걸?
한번 칠걸? 아, 잠깐만. 너가 받으면 어떡해. 아나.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 안 괜찮아. 딩딩딩딩딩. 해봐, 해봐. 격파해봐. 쟁동. 그렇지.
도망 못 찰걸?
어, 더르다 궁 찼다. 딱 해주고. 궁 쓰면 격파되면서 또 쟁동 박아주고.
아직 뭘 인간은 나도 포함이고.
오버클럭 쳤다. 뒤졌다. 가자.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대벌 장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도망 못 찰걸?
한번 칠걸? 한 번 더.
협정 불가능해.
근데 이거 보니까 제이드가 오버클럭 받는 건 너무 좋은데 제이드 버프는 아낙사한테 주는 게 맞는 것 같다.
계속 사서
이따가 턴 바꿀 때 되는 바꾸자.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그렇지. 맛있다. 천이백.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도망 못 찰걸?
우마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아, 아, 잘라 맛있네.
욕망은 기회를 만들.
이거 아, 아낙사 궁 아껴야 되는데 룸사 때문에.
열려라 참깨.
아, 어떻게 안 되나? 맞다. 지금 아낙사 그거 있구나. 통속에네 있구나. 그냥 한 번을 써주자.
룸산 진짜 절대 안 돼. <laughs> 룸산 맞으면 그냥 골로 가버려요. 그거 안 돼요 진짜.
어쭈.
오케이, 안 죽었다. 아 잠깐만.
이저 유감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널 위해 준비했어.
띵띵띵띵띵.
무슨 일이지?
그렇지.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삼 페이지 전반 컷. 이제 얘가 문제지?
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
잠깐만, 처치했는데 회복이 안 돼? 나 지금 처치 회복 있는데? 축복 안 되나 보네. 그지 같은 거. 이러면 죽겠는데 그냥?
나도 포함이고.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아 이거 아낙사가 버텨줘야 되는데.
도망 못 찰걸?
버프 우리 낙사한테 줘. 이게 맞아.
기대를 저버리지 마.
맛 좀 봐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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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준 적이 없어.
제발 진짜 버텨줘 진짜.
나도 포함이고.
어 버텼다. 야 이걸 버텨? 이러면 된 거야 이러면 된 거야. 자 이제 충전하죠. 룸사 오기 전에 끝내버리면 돼. 아 다행이다.
와, 만물을 재구성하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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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규칙을 어기다니.
룸사 안 맞지 이러면? 룸사 달려봐.
광기에 빠져라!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비벼봐야지.
교육 시간.
어쩌겠냐.
도망 못 찰걸?
못 칠걸? 어 저기 격파 되나?
걱정이
격파가 안 돼 이게? 제이드가 되겠다. 제이드로 하면 되겠다. 광폭은 않을 것 같아.
무너져라.
지금 데미지 잘 나오는 편이야 이 정도면. 쟁동 지금 빼면은 누가 먹지? 아낙사가 먹을 수 있겠네 잘하면. 이러면 저 아낙사 주고 얘 평타 이렇게 하자. 자 버텨.
이 정도쯤이야.
어 워프로 버틸 수 있겠지 잘하면. 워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 어 그래 부활이 하나 있어.
나쁘지 않아.
괜찮아.
대비책은 늘 있어야 해.
옳지 옳지 옳지. 버텨. 어 그렇지 제이드. 그렇지 나이스. 이러면 됐죠? 아낙사가 쟁동 먹으면서 출발해 볼게요.
유감이야.
밑뛴 놈아. 부활 이제 없다. 다 썼다.
광기에 빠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도망 못 찰걸?
그렇지 잘한다.
영혼 타격!
교육 시간. 용말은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자 이제 더르타 왔으니까 일단 써봐 궁을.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때 제이드가 오버클럭 쳤지. 이러면은 이번에 모든 걸 걸어보자. 제가 아낙사 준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자버프가 맞다.
말한 건 지켜.
자 모든 걸 건다 지금 이 공격에.
협정 타 일어서.
제발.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아그작 좋아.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한 번 더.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제발 제발 제발. 아 데미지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협정 일어서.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아 안되나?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아 미친 좀 부족하다. 아 나 야 사십이 스택 다섯 명 뭐냐? 아씨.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아 이러면 조금 어 사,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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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 사천팔백만? 에? 갑자기 갑자기? 왜지? 왜지? 왜지 감자? 아! 어쨌든 와. <laughs> 나 이번에 더르타 데미지 넣고 맛 좀 봐라 다 뒤지겠다 이런 걱정했는데 뭐야. 와 어쨌든 겉 아싸. 이게 실력이죠?
<laughs> 아니, 나도 어이가 없네. 지금까지 아무리 높아봤자 천사백? 그렇게 뜨다가 마지막에 사천팔백만 뭐야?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낙사 추가된 지식 파티 해봤는데 좀 많이 어려웠죠. <laughs> 아낙사가 진짜 이번에 궁극기를 끊어버리는 걸로 진짜 죽다 사는 게 너무 컸어.
만물을 그고
어, 너무 재밌게 했다. 어, 마음에 듭니다. 어, 뭐야, 상자 개꿀? 와. <laughs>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가보겠습니다.
매직 트릭!
매직 트릭.